안녕하세요. 실전 투자의 정석의 저자 남석관님의 책을 읽고 인사이트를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주식에 투자했는데 오를 것 같으면 팔고 떨어질 것 같으면 사게 되는, 그래서 항상 손해만 보는 악순환 말이죠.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 중에는 왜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이것 하나 때문에 계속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단 하나의 원칙만 지켜도 수익률이 달라지는 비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쓴 이유는 단순합니다. 너무 많은 분들이 투자를 도박처럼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뉴스를 보고 커뮤니티의 찌라시를 보고 지인의 말을 듣고 투자하죠. 그런데 이게 진짜 투자일까요? 투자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투자는 기업의 미래 가치를 사는 것입니다. 주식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닙니다. 그 뒤에는 실제로 돈을 버는 기업이 있고 사람들이 있고 비즈니스 모델이 있습니다. 워런 버핏이 한 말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10년간 문을 닫아도 보유하고 싶은 주식을 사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단기 시세 차익이 아니라 진짜 좋은 기업을 발견하고 그 성장에 동참하는 것, 그게 투자의 본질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모릅니다. 아니, 알아도 실천하지 못합니다. 왜일까요? 그건 바로 감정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감정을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후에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핵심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왜 개인 투자자의 80%는 손해를 볼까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주식시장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 돈을 벌면 누군가는 잃습니다. 그런데 왜 항상 개인 투자자가 지는 쪽에 서 있을까요? 첫 번째 이유, 정보의 비대칭성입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애널리스트 수십 명을 고용하고 기업 IR을 직접 만나고 고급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반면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뉴스와 차트만 보고 투자합니다. 싸움이 될까요? 두 번째 이유, 감정적 투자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주가가 오르면 더 오르겠지 하며 욕심을 부리고 떨어지면 손절하면 손해가 확정되니까 하며 물타기를 합니다. 이런 감정적 판단이 계속 반복되면서 손실이 눈덩이처럼 커지는 거죠. 세 번째 이유, 원칙 없는 투자입니다. 제 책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이겁니다. 여러분에게 투자 원칙이 있나요? 언제 사고 언제 팔지 정해진 기준이 있나요? 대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느낌으로, 분위기로 투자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이 세 가지 약점 중에서 우리가 가장 쉽게 극복할 수 있는 게 뭘까요? 정답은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원칙을 세우는 것. 그리고 그 원칙을 어떻게 세우는지는 잠시 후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전 투자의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투자를 하면서 깨달은 가장 중요한 진리가 있습니다. 좋은 주식을 찾는 것보다 원칙을 지키는 것이 더 중요하다. 아무리 좋은 주식을 발견해도 원칙 없이 감정대로 매매하면 반드시 손해를 봅니다. 반대로 평범한 주식이라도 철저한 원칙으로 투자하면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투자 원칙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첫째, 손절 라인을 명확히 하세요. 이 주식이 몇 퍼센트 떨어지면 무조건 판다. 이 기준을 정하고 감정을 배제하고 기계적으로 실행하세요. 저는 보통 마이너스 10%를 손절 라인으로 적습니다. 둘째, 목표 수익률을 정하세요. 욕심을 부리다가 다 잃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20% 수익이 나면 일단 절반은 판다 같은 원칙을 정하세요. 셋째, 분산 투자 원칙을 지키세요. 한 종목에 올인하는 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최소 5개 이상의 종목으로 분산하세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이 원칙을 절대로 어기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한 번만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여러분의 투자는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자, 여기까지 1부에서는 투자의 본질과 개인 투자자가 지는 이유, 그리고 투자 원칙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가? 제 책에는 제가 직접 사용하는 세 가지 종목 선정 기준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기준만 알아도 시장에서 90%의 쓰레기 주식을 걸러낼 수 있습니다. 또한 타이밍은 어떻게 잡는가? 많은 분들이 좋은 주식을 찾아도 매수 타이밍을 놓쳐서 손해를 봅니다. 2부에서는 제가 20년간 사용해온 매수 타이밍 세 가지 시그널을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시장에 폭락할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가? 2008년 금융위기, 2020년 코로나 폭락, 이럴 땐 대부분은 패닉에 빠져서 최악의 선택을 합니다. 하지만 준비된 투자자에게는 이게 바로 인생의 기회입니다. 오늘 1부에서는 투자의 기본 마인드와 원칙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실전이죠. 2부에서는 구체적인 종목 선정 방법, 매수 타이밍 잡는 법, 그리고 제가 실제로 수익을 낸 사례들을 생생하게 공유하겠습니다. 특히 이것만 알아도 최소 15% 수익은 보장된다는 제 핵심 전략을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2부를 이어서 들어주세요. 그럼 2부에서 뵙겠습니다.